대체 우리가 이 맑은 날이 유니크해진 이유가 뭘까요? 이런 날에는 진짜 외출 안 하면 손해인 기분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맑은 날에 하기 좋은 광채감, 광택감을 살려 더 밝고 맑아 보이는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시작해볼게요. 필수 필수! 선크림은 집에만 있어도 발라야 돼요. 외출할 때는 정말 필수! 이 선크림은 산뜻한 제형이라 메이크업 전에 쓰기 좋더라고요. 겨울보다는 더운 여름에 더 잘 맞을 거예요. 햇빛을 받아 더더욱 광채나는 피부를 만들어주기 위해 펄감이 있는 촉촉 프라이머를 사용해줄 거예요. 꼼꼼히 발라준 후 찹찹 두드려 밀착시켜줍니다. 이 프라이머는 펄감 때문에 광채감도 살려주지만 이 특유의 수분 텍스처 때문에 피부 자체의 광택감도 잘 살려줘요. 이 프라이머는 적당량 이상 바르면 밀리기 때문에 유의해주셔야 합니다. VDL 하면 파운데이션이죠. 최근 가장 신상인 VDL의 세틴 파운데이션이에요. 총 4가지 호수가 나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A02호를 사용할 거예요. 중간 톤에 살짝 분홍빛이 도는 컬러라 자연스러우면서도 살짝 화사하게 쓰기 좋아요. 이건 VDL에서 가장 유명한 퍼펙팅 레스트 파운데이션인데요. 커버력은 퍼펙팅이 더 좋은데 피부결 자체가 좋아 보이게 하는 용도로는 세틴 파운데이션이 더 좋아요. 최근 트렌드가 커버력보다는 피부결이 돋보이는 결광으로 바뀌고 있어서 이제는 세틴 파운데이션이 VDL 1등에 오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다고 커버력이 또 낮은 건 아니에요. 가벼운 잡티들은 쉽게 가려주는 정도의 커버력이고 자연스러운 광택감이 피부결을 돋보이게 해주면서 피부에 착 밀착되었다라는 느낌을 눈으로도 볼 수 있어요. 피부결 자체가 정돈되고 얇게 밀착되어 보이기 때문에 맑고 선명하면서 산뜻한 피부 표현을 해줄 수 있어요. 지속력도 좋기 때문에 하루 종일 맑은 느낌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랍니다. 젤리 타입의 블러셔예요. 폭신폭신하니 손가락으로 대충 발라도 뭉침없이 발려서 외출했을 때 수정 화장하기 좋아요. 은은한 펄 입자가 광채감을 더욱 살려준답니다. 먼저 코랄빛 도는 핑크 블러셔로 광대 앞쪽에 화사함을 녹여주고 살짝 라벤더빛이 도는 핑크 블러셔로 그 주변 테두리를 감싸서 은은한 빛이 올라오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두 가지 톤을 사용해주면 훨씬 더 맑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연출된답니다. 여기서 좀 더 맑은 느낌을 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골드 샴페인 펄 하이라이터로 광대에서 관자놀이로 이어지는 부분, 그리고 눈썹뼈 부위에 톡톡 발라 깨끗한 느낌을 강조해주세요.
Pressed 타입의 파우더로 가볍게 마무리해줘서 피부 메이크업을 고정시켜줍니다. Liquid 타입이나 젤리 타입의 블러셔는 파우더 전에 사용해주시는 게 지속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눈썹은 너무 무겁지 않게 산뜻하게 만들어주세요. 길이는 살짝 짧게, 끝은 가볍게 끝나도록. 뷰러로 속눈썹을 컬링해줍니다. 산뜻 가벼운 느낌을 위해 꼼꼼히 바짝 컬링해줬어요. 아이 메이크업이 번지지 않도록 아이 primer를 발라줍니다. 실내도 아니고 야외에서 메이크업 수정하기 번거로우니 필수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저도 이 eye primer는 4통 비우고 5통째 쓰고 있어요. 이번 컬렉션에 대용량으로 한정 출시돼서 이건 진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Eye primer를 건조시키면서 lip 컬러를 발라볼게요. 이번 신제품 4가지 컬러에서 오늘은 이 2가지 컬러를 사용해볼 거예요. 이 701호는 펄감이 있어서 광택감을 극대화시키면서 화려하게 연출해줄 때 좋아요. 먼저 밝은 coral빛의 201호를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유리알 광택이 진짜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 위에 101호 red를 얹어줄 건데요. 입술 안쪽부터 스며나오듯이 발라줍니다. 광택감도 돌고 색감도 밝아서 오늘의 맑은 메이크업을 강조해줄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번 lip 제품의 광택감 너무너무 맑고 예뻐서 진짜 맑은 날에 쓰기 완전 좋아요. 밝은 peach톤의 모펄 shadow로 눈가 주변을 화사하게 밝혀줍니다. 중간톤의 shimmer pearl shadow로 중간 음영을 넣어주는데 쌍꺼풀 앞쪽과 뒤쪽을 중심으로 발라주고 눈두덩 중앙은 연결감 있게만 올려주세요. 다음 노란빛이 감도는 shadow로 자연스럽게 blending해줍니다. 다시 중간톤의 shimmer shadow로 under 삼각존에 음영감과 bling bling함을 넣어주세요. 브라운 컬러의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만들어줄 거예요. 아이라이너는 속눈썹 라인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속눈썹 사이사이만 메워주고 눈꼬리는 아주 살짝 위를 향하듯 올려줘서 산뜻한 느낌을 살려줍니다. 이번에 summer 컬렉션으로 나온 liquid shadow들이에요. 자글자글한 펄감이 특징이랍니다. 과하지 않아서 쓸 때도 편하고 영롱영롱한 게 진짜 정말 무진장 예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101호는 꼭 사야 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201호로 아이라인을 정교하게 다듬어주면서 쌍꺼풀 앞머리에 음영감을 더해줍니다. 아이라인 경계에도 발라줘서 약간의 반짝임을 더해주고요. under 삼각존에도 얇게 여러 번 덧발라가면서 깊이감을 조절해주세요. under 앞머리에도 은근하게 발라서 눈매가 선명하도록 만들어줍니다. 101호를 underline에 발라주고 눈두덩 중앙에도 콕콕콕콕 얹어줘서 반짝임을 더해줍니다. 촬영 조명은 색감, 질감 다 잘 잡아주는데 이런 펄감은 진짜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서 진짜 부시고 싶어요. <laughs> 101호 진짜 이쁩니다.
마스카라 픽서도 summer 컬렉션으로 나왔는데요. 젤리처럼 매끄러운 타입이고 컬러감이 진한 제품이라 daily로 메이크업 할 때는 이것만 발라줘도 돼요. 마스카라의 컬링 유지력은 높여주고 번짐은 방지해주는 제품입니다. 제품력이 좋아서 찾아보니까 원래도 유명하더라고요. 평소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summer 컬렉션으로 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Underlash도 코팅해주세요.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더 또렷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Underlash도 잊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오늘 산뜻하고 맑은 daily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이런 메이크업은 색조도 중요하지만 피부 메이크업 연출 방법이 정말 중요해요. 물론 지속력까지 좋아야 맑음이 유지되겠죠? 그럼 여러분들의 오늘 내일 언제나 맑고 반짝거리길, 그리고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